자, 지금 시간이 2019년 6월 19일 오늘 수요일이고요. 오전 10시 12분 모닝브리핑 가상화폐. 먼저 투뷰를 보겠습니다. 투뷰가 어디 있을까요? 잠깐만요. 투뷰가 여기 있네요. 투뷰를 먼저 보고, 다음에 띵글을 보고 그런 식으로 접근하겠습니다. 자, 먼저 달러. 자, 일단 월봉은 지지를 닫고 올랐고요. 주봉은 지금 저항 위에 올라갔다가 내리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지지의 위치는 8712불이니까 만약에 주봉상 매수를 한다 그러면 8712불 아래로 가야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리고 지금은 월봉과 주봉 사이에 끼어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도저도 할 수 없는, 그러니까 기다려야 돼요. 결론이 날 때까지. 만약에 일봉상 매수를 하신다 그러면 8982불이고요. 목표가는 9287불 되겠습니다. 이더도 월봉 지지를 닫고 올라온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이 종목은 끼어 있어요. 이 이야기를 아마 해드렸던 것 같은데, 주봉이 끼어 있다. 그래서 잘 모르겠다. 이렇게 끼어 있으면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인증키는 컴퓨터 한 대당 한 개고요. 제가 두 개씩 보내드렸을 거예요. 인증키를 두 군데 다 설치할 수 있게 인증키를 기본 두 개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양쪽에 설치하시면 돼요. 인증키는 조합원이나 주주나 기본 두 개씩 보내드리고 있어요. 제가 아마 약속하기로는 3개까지 약속을 했을 거예요. 3개. 그러니까 기본 2개 보내드리고, 나 더 필요해. 그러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메일로 더 필요해 이렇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인증키를 하나 더 추가해서 보내드립니다. <laughs> 인증키 만드는데 한 5초 걸리고요. 메일 보내는데 한 1분 정도 걸리니까 한 2분 정도면 이제 이게 다 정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필요하시면 요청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약속을 한 거기 때문에 제공을 하겠습니다. 월봉은 지지가 240불이었고 주봉은 지지가 265불이고요. <laughs> 저항은 272불이에요. 그러니까 272불 위로는 매수하면 안 되고, 그죠? 반대로 265불 아래에서는 매수를 한번 도전해 볼 수 있겠죠. 일봉은 무시하겠습니다. 리플. 자, 월봉은 지지를 닫고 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지를 닫고 오른 걸로 알고 있고, 주봉은 끼었죠. 그러니까 주봉의 저항이 0.43불이고 지지가 0.42불이잖아요. 그러니까 42불 아래 매수, 43불 위로 매수 안 되는 청산 자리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사이에 머리만 삐꼼 내밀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월봉 매수자는 사실 0.378불 아래에서 해야 되는데, 오늘이 이제 6월 19일이다 보니까 이제 남은 날짜가 한 11일 정도 남았잖아요. 이제 내려가면 이제 월봉 매수는 나가리예요. 그러니까 이제 주봉은 계속 양봉을 내면서 가야 되니까요. 매수의 최대가는 0.424불이 되겠습니다. 라이트코인. 라이트코인은 이제 월봉은 완전히 지지로부터 멀어졌으니까 무시예요. 무시. 그리고 주봉에서 매수할 수 있는 자리는 T5와 수급선 아래죠. 그러니까 T5 수급선. 그러니까 실제로 살 수 있는 건 132.17불 아래잖아요. 그 외에는 거래할 필요 없는 거죠. eos. 아, 골치 아파요. eos. 밉상입니다. 근데 보시면 지지와 저항 사이에 끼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올라가려면 지지를 찍고 올라가야 되거든요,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이틀 전에 올릴 때는 지지를 찍고 올라간 게 아니었기 때문에 저항 들다가 미끄러졌죠. 그래서 이거는 7.1불 위로는 매수하면 안 되고 6.94불 아래 매수니까 지금 이제 매수 영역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만약에 비트가 끌어올려주면 최고라고 봐요.
비트가 오늘 끌어올려주면 이제 다시 다 감아서 올라가겠죠. 어제 음봉 난 걸 다 복구하고 올라갈 텐데, 그래서 비트만 잘 보세요. 지금은 올라가야 돼. 오늘이 수요일이기 때문에 감고 올라가서 빨리빨리 8,000불 위까지 올라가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일봉상 장대 양봉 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원화로 넘어가면, 원화는 기가 막히게 월봉은 지지를 찍었고요. 주봉은 아직 지지 안 찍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의 흐름은 원화가 아닌 달러 차트의 흐름에 맞춰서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원화로 보면 자리가 잘 안 보입니다. 이더. 그나마 이더는 지지를 찍었네요. 그죠? 예. 자, 이더는 반대로 저항을 안 찍고 지지를 찍었어요. 그래서 지금 가격 31만 8천원 아래가 이제 매수 영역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더리움을 사겠다 그러면 주봉상으로는 지금이 타이밍이 됩니다. 예, 일봉상으로는 31만 5천원 아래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리플은 월봉은 뭐 이도저도 아니고, 주봉은 매수하신다 그러면 502, 그 다음에 494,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502원과 494원. 어제 어떤 분이 530원대에 매수하셨다 그랬는데, 봐봐요. 530원대 매수하니까 개고생하지. 예. 그래서 매도했으면 최소한 매수하는 시점까지 충분한 시간을 좀 확보를 하셔야 돼요. 예. 그걸 참지 못해가지고 바로바로 매수를 하면 매도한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봉상 매수 가격은 503 위로는 안 되니까 502원부터, 그 다음에 494원이고요. 일봉 목표가가 얼마냐? 529원까지는 갈 수 있는데 일봉에서 매수하신다 그래도 503원 정도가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503원 아래로 매수를 해보고 안 되면 말고, 예, 목표가는 529원, 9원 정도, 예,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라코.
라코는 예, 똑같네요. 수급선, 그죠? 시가 아래 가능하고 수급선이 15만 8천원 정도니까 만약에 매수하시고 싶다 그러면 15만 8천원 아래 정도. 아니구나, 여기구나. 아이고, 그래. 16만 1,000원 아래 정도 노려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비케. 비케 상황이 eos랑 참 비슷하네요. 매수가는 51만원, 51만 1,000원 정도고요. 예, 지금 이거 완전히 꼈죠. 예, 그래서 50만 6천원 아래가 매수예요. 근데 이게 지금 주봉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예, 지지와 저항 사이가 너무 좁아요. 그래서 지지와 저항 사이가 너무 좁아서 예, 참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구조상으로는 지금 비케는 매수해도 되는 주봉상 가격에 와 있다고 보여집니다. 다음에 마지막으로 eos. 예, eos도 이제 주봉의 지지를 찍은 것으로 보여요. 예, 찍었어요. 빨리 떠라 떠라 떠라. 여기 시뮬레이션 뜨면 설명할게요. 일봉상으로는 7,978원 정도가 매수해야 되는 가격이고요. 주봉으로는 보시면 여기 8,226원 아래가 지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매수해야 될 가격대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다시 감아서 올리면 이제 지지를 찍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저항을 들고 잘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만약에 8,500원대 8,524원 정도가 목표가인데 여기 위로 올라가면 아, 주봉이 지지를 찍으러 잠시 왔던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이번 주까지 요 정도 한 8,600원 선만 예, 복귀해주면 주봉도 상승할 수 있는 구조로 완전히 자리를 잡을 것 같아요. 지켜봐야겠죠. 아직은 답이 없어요. 월봉은 지금 가격도 계속 싼데 안 올리고 있기 때문에 참 이게 애매해요. 그러니까 이건 청산할 자리는 아닌데 올리질 않으니까 수익이 별로 안 큰 거죠. 이번에는 띵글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프로그 차트로 띵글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띵글이 만들어져 있고요. 현재는 이제 빗썸 기준으로 12시 기준의 차트를 제공해요. 그리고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 거는 업비트를 이제 어제 처음으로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업비트는 9시 기준이기 때문에 아마도 빗썸보다는 활용하기가 좀 활용도가 더 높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테스트만 잘 되면 뭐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은 시점에 업데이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비트부터 볼게요. 예. 자, 비트를 보면 확대하는 법 배우셨죠? 비트상으로 매수가는 1083만원, 1083만원이고, 예, 목표가는 1099만원 되겠습니다. 이더, 예, 이더는 매수가가 31만 6,600원, 그 다음에 여기 31만 4,900원이고요. 목표가는 전봉 고점 정도 32만 6,000원 정도 되겠습니다. 리플, 예, 리플은 일봉으로 보면 517원부터 가능하고요. 510원 밑에, 그러니까 517원과 510원 밑에 매수 가능한 구조고요. 목표가는 527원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비트로, 그러니까 트뷰로 보면 한 503원 정도에 살 수가 있는데, 반대로 띵글로 보면 510원대에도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구조예요. 그 다음에 eos, 이오스도 봉으로 보면 예, 여기 8154원 아래에서 7934원 사이에서 매수할 수 있고요. 올라가면 8476원까지는 보여요. 라이트코인, 라이트코인 잘 모르겠어요. 저렇게 되면 에라 모르겠다거든요. 예. 다음에 비트코인 캐시는 일봉상으로는 지지가 없어요. 목표가만 대충 51만 5,400원 정도인데, 일봉에서는 지지가 없기 때문에 일봉상으로는 해석이 불가능합니다. 이제 띵글이 이제 실제 돌아가기 시작해요. 돌아가기 시작하기 때문에 한번 재미삼아 써보세요. 이거 프로그 카페에 파일이 등록되어 있고요. 8월 15일까지는 그냥 무료로 배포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재미삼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동평균선도 지원을 하고 있어요. 이동평균선도 지원을 하고 있는 상태이니까요. 단순하게 이거는 내가 모르는 차트잖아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이동평균선을 이용해서도 충분히 보실 수 있습니다. 프로그 차트의 가장 큰 특징은 봉이 뚫려 있죠. 안에 그런 보조 지표의 위치들을 명확하게 보기 위해서 뚫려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익숙해지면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방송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